방귀쟁이 며느리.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산 좋고 물 맑은 시골 마을에 한 총각이 살았어요. 그 총각은 착하고 부지런했지만 아직 장가를 가지 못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장터에 갔다가 한 처녀를 만나게 되었어요. 처녀는 얼굴이 환하고 웃는 모습이 참 고왔어요. 총각은 첫눈에 반해서 그만 마음을 빼앗기고 말았답니다. 그리하여 두 사람은 서로 마음이 맞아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며느리는 일도 잘하고 성격도 밝아서 시댁에서도 아주 예뻐했지요. 그런데 딱 하나 문제가 있었어요. 바로 며느리의 방귀였어요. 며느리가 뽕 하고 방귀를 뀌면 집이 흔들리고 푸드덕 지붕에 있던 참새들이 놀라서 날아올랐어요. 시어머니는 깜짝 놀라서 말했어요. 아이고 세상에, 이런 방귀는 처음이구나. 며느라, 너 괜찮니? 며느리는 쑥스러워하며 대답했어요. 예, 저도 모르게 그만. 어머니 죄송해요. 며느리는 부끄러워서 사람들 앞에서는 절대 방귀를 뀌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하지만 사람이 방귀를 어떻게 계속 참을 수 있겠어요? 그러던 어느 날 손님이 오셔서 점심상을 차리던 중이었어요. 며느리의 뱃속에서 꾸르르르 소리가 나기 시작했어요. 며느리는 속으로 안 돼, 지금은 절대로 안 돼. 손님이 계시잖아. 참아야 돼. 그녀는 꾹꾹 참고 또 참았어요. 하지만 결국 뽕! 엄청난 소리가 마당까지 울려 퍼졌어요. 손님들이 깜짝 놀라 젓가락을 놓고 시어머니는 얼굴이 빨개졌죠. 아이고, 이런 민망한 일이 있나. 그날 이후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불러 말했어요. 며느라, 우리 집이 작은데 네 방귀 소리 때문에 동네가 다 시끄럽다. 그냥 친정집에 가서 며칠 쉬고 오너라. 그러면 좀 나아지지 않겠니? 며느리는 속이 상했지만 하는 수 없이 친정으로 돌아갔어요. 며느리가 떠나자 집안은 조용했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며느리가 없으니 밥맛도 없고 집안도 어수선했어요. 며칠이 지나자 시어머니는 며느리가 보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아들에게 말했지요. 얘야, 네 아내를 다시 데려오너라. 그 방귀 소리만 빼면 참 좋은 며느리야.
아들은 기쁜 마음으로 처갓집으로 달려갔어요. 여보, 어머니께서 다시 오라고 하셨어. 정말요? 하지만 제 방귀 때문에. 괜찮대. 어머니도 이젠 다 이해하신대. 그렇게 며느리는 다시 시댁으로 돌아왔어요. 그날 저녁 며느리는 밥상을 차리다가 그만 또 뱃속이 꾸르륵거렸어요. 시어머니는 웃으며 말했어요. 이젠 괜찮다. 그냥 시원하게 끼거라. 그러자 며느리는 활짝 웃으며 뿡, 뿡, 뿡 연달아 방귀를 뀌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지붕 위에 있던 기와장이 우르르르 떨어지고 마당에 있던 항아리 뚜껑이 벅 하고 날아갔어요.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하지만 곧 모두 배를 잡고 깔깔 웃었답니다. 그날 이후 마을 사람들은 며느리를 방귀쟁이 며느리라 불렀어요. 하지만 아무도 놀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방귀 덕분에 집안이 늘 웃음으로 가득했기 때문이죠.